네, 안녕하세요. WE클리닉 원장 조희경입니다. 40대가 넘어가면 얼굴이 확 늙는 경험을 많이 하실 건데요. 그런데 어떻게 된 영문인지 이 여배우들은 40대가 지나도 피부는 여전히 동안입니다. 이 여배우들 피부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그들의 피부관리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20대 후반부터도 늙었다고 생각을 많이 해요. 근데 40대가 되면 일단 피부 결에 잔주름도 있었지만 큰 선이 무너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확 늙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40대가 되면요, 얼굴만 늙어요. 다른 기능도 많이 늙어요. 노화가 오는 건데 어느 논문에 의하면요, 이 고비들이 있다 그래요. 그 고비가 35세, 60세, 78세 확 떨어진다고 하는데 개인차가 있습니다. 내가 막 생활을 하면 30 초반에도 오고 생활을 잘했으면 40에도 올 수가 있어요. 이게 서서히 내리막을 타기도 하지만 어느 순간 쿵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 쿵 떨어지는 순간이 바로 40 전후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여배우들의 홈케어를 보기 전에 우선 그 사람들은 타고난 피부도 굉장히 좋아요. 좀 속상하지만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대신에 피부가 좀 약하다면 정성을 다하라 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요. 그 사람들의 피부 관리의 특징이라고 말하자면 정성입니다. 방법은 조금 틀려요. 어떤 사람은 뭘 사용해서 많이 하고 뭐 각질 제거도 하고 스팀 타월도 하고, 어떤 사람은 뭐 파우더도 쓰고 뭐 또 뿌리고 한단 말이에요. 그럼 내가 그걸 하려고 이 사람 걸 따라한다? 꼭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의 루틴을 벌써 5년, 10년 지나면서 많이 노력해서 터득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의 피부 관리를 물론 참고는 하되 그것이 나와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이제 채정안 씨나 소이현 씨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채정안 씨 피부 비결을 보자면요, 채정안 씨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기초에 시간을 많이 둡니다. 여러분들 대다수는 어때요? 세수를 빨리 한다든지 클렌징 5분 만에 한다든지 화장은 굉장히 정성 들여야 해요. 근데 지우는 거는 후딱 지운단 말이에요. 근데 여배우들은요, 기초공사를 굉장히 열심히 합니다. 그래서 세안에 정성을 많이 들이고 기초 단계에 두드려 바르고 이런 것들이 채정안 씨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세안을 열심히 하고 그리고 두드려 발라서 흡수를 잘 시키는 거, 뿌리는 거 이런 걸로 굉장히 여러 번 흡수를 시키는 그런 것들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소이현 씨 경우에는 남편분을 각질 제거를 도와줬는데 제가 보기에는 소이현 씨는 각질 제거는 많이 안 할 것 같아요. 피부 타입에 따라서 각질 제거는 다를 수가 있어요. 대신에 소이현 씨도 스팀 타월을 하고 모공을 열어줬다가 다시 조심스럽게 닦아내는 그런 과정이 나오거든요. 어떤 방법이든 이 사람들은 피부에 굉장히 많은 정성을 들이는구나, 이 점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연예인들 화장품 광고를 하면 저렇게 될 것 같아서 사고 싶잖아요. 그 사람들이 그 화장품을 얼마나 오래 썼을까요? 꼭 그렇지는 않거든요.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사람들이 일단 타고난 피부가 좋아요. 타고난 피부가 좋다는 게 첫 번째 차이점이고요. 두 번째는요, 여러분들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굉장히 시술 열심히 받습니다. 사실 연예인 여자분들 할 것 없이 남자분들도요, 피부과 시술을 많이 받는 편입니다. 직업에 대한 정성을 다하는 프로 의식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오히려 관리도 안 하고 내버려 둔다면 정말 자기 의무를 잘 안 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렇게 예쁜데도 관리를 하나 싶지만 그 예쁜 걸 유지하기 위해서는 밤낮 없이 집에서도 관리하고 정기적으로 병원도 다니고 이런 걸 다 하고 있어요. 정말 제가 알기로는 우리 병원뿐만 아니라 제가 주변에 있는 같이 미용 피부 하시는 선생님들 보면 이 사람은 여기 왔었고 저 사람은 저기 갔었고 정보가 다 있어요. 전부 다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이쁜 사람도 하는데 내가 그렇게 안 이쁜데 고민만 하시겠어요? 관리도 주기적으로 받으셔야 됩니다. 네, 채정안 씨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영상을 보고 처음 알았는데 깨끗한 얼굴 선발대회에서 1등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은 타고난 피부가 굉장히 깨끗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기적으로 시술을 받는 게 바로 하이프 시술이에요. 이게 뭐냐면 고강도 집중 초음파, 여기다가 고주파를 같이 받고 있어요. 가장 오래된 이것들의 오리진은 뭐냐면 울세라 써마지예요. 지금은 울세라 써마지보다 굉장히 계열이 많아서 딱 그 기기 이름을 얘기하지 않아도 굉장히 많은 10여 가지가 되는 기기들이 나왔어요. 그러나 원리는 같아요. 고강도 초음파, 고강도 집속형 초음파, 그리고 고주파 기계를 받는다고 했습니다. 사실 40대 넘어가면 다 받으셔야 될 정도로 의무적으로 노화를 좀 줄이고 싶다면 하는 게 좋습니다. 진피층에 탄력을 주고 근막층에 탄력을 줘서 내려가는 거를 조금 받쳐주는 거예요. 피부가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노화를 막을 수는 없어요. 이 피부가 좋은 사람들도 내려가는 거, 늙어가는 거, 이걸 막기 위해서 정기적인 레이저 시술을 받고 있다는 거 우리가 동영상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소이현 씨도 성형수술을 잘하는 편은 아니나 나는 피부과 시술을 정기적으로 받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소이현 씨뿐만이 아니라 많은 여배우들이 이 유튜브나 브이로그에서 나도 피부과 시술 받고 있다는 얘기들 요즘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반 환자들이 오면 제가 그래요. 여배우들보다 안 이쁜데 이것도 안 해요? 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여배우같이 타고나진 않았지만 그래도 그 사람들처럼 덜 늙고 싶다면 정기적인 시술, 관리, 홈케어 이런 것들을 고르게 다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사실 40대 이후 50, 60, 70으로 갈수록 이 노화는 가속도가 붙어서 이 나이만큼 더 빨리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초기 노화라고 느끼는 40대에 확 늙지 않으려면 채정안 씨가 했던 것 같은 고강도 집속형 초음파, 그러나 살이 좀 없다면 살이 빠져 보이지 않는 그런 기기를 선택하고요. 단골 피부과 의사를 정하시고요. 그래서 나이 드는 것을 좀 막아주실 수 있습니다. 동안일 때, 어렸을 때 하나라도 더하면 더 늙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맞아요. 우리가 아주 조금 성적이 떨어졌을 때 올리기는 쉬워요. 그런데 아주 방치해놨다가 60대에 처음 한다 그러면 정말 할 게 많아요. 바로 좋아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그때 40대부터 꾸준히 했던 사람을 따라가기가 힘듭니다. 그럼 한 가지 하고 나는 왜 쟤처럼 안 돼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사람들은 그 세월만큼 노력한 게 있잖아요. 그리고 어떤 시술, 어떤 레이저, 이런 특수 시술을 해도요, 40대는 굉장히 잘 먹어요. 유지하기 쉽고 했을 때 효과가 좋아요. 그런데 50대, 60대로 갈수록 처음 해보는 시술일 때 굉장히 제가 하기도 힘듭니다. 그래서 초기에 해주면 매년 조금씩만 해도 노화를 늦추는데 훨씬 어렵지가 않다는 얘기죠. 네, 지금까지 연예인처럼 늙지 않는 피부에 대해 알아봤고요. WE클리닉 원장 조애경이었습니다.